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선물훔치기에서 애드거 500점 찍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빠르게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 맵 자체가 에드거를 위한 맵이에요. 그래서 한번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애드거 바로 스타트! 진짜 잠깐 해봤는데 선물훔치기에서 애드거 진짜 사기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에드거를 위한 맵이야. 상대편도 애드거 많이 나왔죠. 바로 스타트 해줍니다. 바로 올라가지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선물을 바로 그냥 던져갖고 우리 편에 또 토스해줄 수가 있어요. 다른 캐릭은 잘 안되는데 에드거는 궁극기로 넘어가갖고 바로 갖고 넘겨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때려두고, 아, 죽을 뻔했고, 자, 뒤로 빠져주고, 자, 에드거 많이 나왔어요. 조심해줘야 돼요. 자, 일단 궁 찾기 때문에 바로 가야 되거든요. 자, 하지만 상대방들도 지금 에드거기 때문에 좀 조심해줘야 되고, 바로 궁 찼죠? 한 마리만 죽이면 바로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아, 여기서 좀 아깝게 됐어. 자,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바바바박 때려주고, 오케이, 토스. 자, 좋았다. 오케이, 1점 일단 득점해주고 바로 해준 다음에 궁극기 있기 때문에 저도 바로 들어갑니다. 자, 가지고 던져주고 바로 살아서 나오나? 오케이, 살아서 나왔고. 자, 이러면 게임 끝났죠? 자, 1대1 상황에서 바로 우리 편이 마무리해주나? 오케이, 요런 식으로 하기만 하면은 점수가 진짜 쭉쭉 올라갑니다. 와, 애드거 6. 와, 다 애드거. 이거는 진짜 누가 궁극기 잘 쓰고 누가 빠지면서 잘 때리느냐예요. 애드거 대 에드거는 뒤로 빠지면서 싸워야 돼. 이게 때리는 타이밍도 중요하거든요. 상대방은 전혀 안 맞는데 나는 맞는 경우도 있고 나만 때리는 경우도 있어. 어떻게 같은 범인데 뭔가 좀 애매모호해. 오, 다 죽였네. 야, 좋아. 이거 너무 스무스하게 끝나겠는데. 자, 벌써 상자 하나. 자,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바로 궁극기 쓰고 들어가서 요것도 뺏으면 되거든요. 자, 죽이면 되고, 오케이. 자, 바로 끝. 자, 보십시오. 진짜 스캠이죠? 자, 올라가면서 상대방 마주쳤죠. 숨어있다가 한번 두두두두두. 오케이. 불도 필요 없어. 요런 식으로 죽여주면은 바로 궁극기 쓰고 들어가갖고 토스 토스. 아, 다 죽었네. 이러면 뭐 스무스하게 그냥 갖고 나오면 되지. 이속 증가까지 있기 때문에 바로 넣어주고요. 빠르게 빠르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궁극기 채워야 되고. 자, 오른쪽으로 한번 가서 요 녀석 이기면은 되거든요. 자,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자, 상대방 피가 더 많이 달았죠? 오케이, 좋아. 바로 던져주고. 오케이, 얘만 죽이면 된다. 벌써 끝? 오케이. 너무 스무스한데 이거. 오, 애드거 대 애드거 경기 또 나왔고요. 요즘에 애드거 진짜 많이 나오죠. 무료 brawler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자, 이건 애드거 대 애드거 싸움이기 때문에 진짜 컨트롤 싸움이야. 자, 바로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 일단 죽었고. 자, 죽여야 돼. 아, 자, 상대방 먼저 들어왔고요. 자, 하지만 지금 선물 던지면서, 아, 이거 어떻게 되려나? 제발 막아줘. 한번 막으면 돼. 제발. 아, 1점 먹혔고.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1대1. 바로 1대1. 나 궁극기 찼다. 오케이, 던져줬고요. 바로 던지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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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던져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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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야지. 오케이, 스캠. 바로 끝. 점수 올리기 쉽죠?
자, 어느새 200점 넘었고요. 이거 애드거 나밖에 없는데? 이거 에드거로 캐리 가능할 것 같거든요. 지금 상대방들 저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궁극기 찰 때까지는 좀 찐따 같지만 궁극기 채우는 순간 난리 납니다. 자, 일단 죽여주고. 아, 이거 근데 우리 편 뭐하냐? 아무도 도와주러 안 오네. 잠깐만, 이거 살아야 되는데. 아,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3명 다! 아, 이거는 아니지. 무빙 치면서 일로와 일로와 때려주고. 자, 갑니다, 갑니다. 궁극기 쓸라 그랬는데 아쉽네. 견제해주면서 지금 상대방들 에드거 무서워갖고 섣불리 못 오거든요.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일단 너무 아픈데? 잠깐만, moving moving moving. 아, 좋아. 일단 살았고요. 여기서 상자까지만 도달하면 되거든요. 궁극기 쓰고 잡아주고 나이스. 이거 들어가고 상자 바로 던지면 우리 편이 토스 받아갖고 바로 가능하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에드거 던졌고 나이스. 죽으면서 던져주면은 바로 득점. 이거지. 이게 에드거지. 특별히 에드거를 막아도 상대방들은 상자를 갖고 나오기가 힘들어. 뭔가 무빙 치는 캐릭터들이 없기 때문에, 아, 궁극기가 뭔가 날아다니는 캐릭터들이 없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자, 일단 뒤로 피해주고. 하지만 우리가 뺏기더라도 그냥 바로 궁극기 쓰고 들어가고 상자 갖고 나오면은 2대1로 역전도 가능합니다. 자, 상대방들 죽여도 못 들어오죠? 이게 바로 에드거지. 이 맵은 진짜 에드거를 위한 맵이지. 아, 여기서 정말 꿀 빨고 있어요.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와, 캐리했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무빙을 치면서 피해주면 돼요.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아, 맞았네. 아, 맞았네. 아, 너무 많이 달았는데? 잠깐만, 피 좀 채우자. 잠깐만, 피 좀 채우고. 자, 에드거는 뒤로 빠지면서 싸우면 되거든요. 자, 일단 채우고. 자, 상대방 안 와? 자, 그렇다면 선물 갖고 던지고, 그리고 내려가고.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아니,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오케이, 던졌고 나이스. 이게 바로 캐리. 뭐야, 근데 점수 바로 먹혔는데? 다시 한번 궁극기 쓰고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가서 선물 짚고, 잠깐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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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던졌고. 던졌어. 어쨌든 던졌어. 어쨌든 던졌어. 골이냐 골이냐. 제발. 와, 뭐야, 죽지마. 아, 제발. 뭐야, 바로 앞에 있는데. 잠깐만. 오케이, 이겼나? 오케이, 캐리. 아, 상대방 에드거 2명, 나는 혼자고요. 상대 에드거 2명이라 상당히 불리할 것 같긴 한데, 자, 피해주면서 에드거 둘, 일로와 일로와 같이 때리면서 다 죽이고요. 궁극기 쓰고 들어가서 바로 달려옵니다. 자, 벌써 한 골 넣고, 자, 바로 또 때리면서 때리면서, 아, 때려야 되는데, 때려야, 아, 죽여야 돼. 죽였다. 나이스. 자, 일단 피도 채우고 궁극기도 좀 채우면서 궁극기 차자마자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근데 상대편 에드거 지금 궁극기 다 찼는데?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이거 차는 순간 어차피 한 골 먹혀도 무조건 끝나는 경기라. 자, 일단 피해줍니다. 저는 죽으면 안 돼요. 자, 우리 편 공대 그 사이에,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죽여 죽여. 일단 죽여. 오케이, 마무리 끝.
와, 어느새 300점. 와, 이건 에드거 대 에드거 싸움이다. 와, 이거는 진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누가 에드거가 더 잘할지, 선물을 누가 더 잘 훔칠지. 자, 왼쪽으로 일단 가지고 모티스 잡아주고, 여기서 에드거 대 에드거. 아이고 봐. 아, 나는 한 대 못 때렸는데. 뭐야, 나만 맞았어. 아, 죽었네. 하지만 궁극기 찼으니까 괜찮아요. 바로 궁극기 쓰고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던져주면 막아놔도 아무 의미가 없지. 이미 선물은 갔단다. 오케이, 두 명까지 잡고 나오고요. 바로 궁극기 찼습니다. 오, 다 죽었어. 바로 들어가. 바로 갖고 나와. 오케이, 스캠 즐거웠다. 점수 아주 달달하고요. 승리. 아, 요것만 이기면 400점인데. 아, 상대방도 에드거. 아, 이거 에드거 있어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시 한번 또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인가. 자, 에드거 대 에드거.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숨어있다가 이렇게 때리면서, 오케이, 내가 죽나? 아, 서로 비슷하게 달았다. 아, 좀 아쉬운데. 자, 거의 궁극기 잡고 상대방, 다 찼는데 벌써? 잠깐만, 오케이, 잡아주고. 야, 이거 에드거 지금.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이대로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자, 일단 살았다. 어떻게 살았누? 자, 일단 1대1. 자, 이거 에드거 대 에드거 싸움이에요. 이거 누가 캐리하냐? 어떤 에드거가 캐리하냐? 아, 근데 상대방 지금 궁극기도 없이 잡았고, 아, 일단 던졌고. 자, 이거 일단 조금 기다려야 돼. 자, 일단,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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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잡아주고, 아, 오케이. 됐고, 궁극기 잡고, 나이스. 잡고, 던지고, 살았고, 나이스. 야, 이것도 죽여주네. 게임 끝. 와, 좋아요. 오케이, 400점. 아, 이번 판도 에드거 없네. 나이스. 아, 근데 틱이 있어서 좀 까다롭긴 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위로 올라가. 아, 이거 봐. 시작하자마자 틱. 아, 이거 너무 범위도 넓고 사정거리도 길어갖고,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거기다가 지금 모티스가 들어와갖고 지금 휘젓고 다니고 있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상대방들 원거리에다 틱에다가 아주 난리도 아니네. 자, 이거 들어가갖고 제가 좀 모티스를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모티스? 뭐야, 얘 뭐하냐, 이 구석에서. 그러면 안 보일 줄 알았냐? 자, 일단은 궁극기 찾기 때문에 들어가줍니다. 뭐야, 선물 확보? 아, 벌써 뺏겼어? 나한테 표창, 아, 나한테 날리지 마. 뭐야, 나 잘하고 있는데 왜. 자, 다시 들어가줍니다. 자, 오케이, 좋아요. 선물 잡고, 아, 죽었어. 아쉬운데. 아, 확실히 점수가 높아지니까 좀 빡센데. 아, 잠깐만. 너 여기 숨어 있었냐, 서지? 아, 이거 아닌데. 이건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자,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일단 뭐야, 상대방들 지키는 사람들 하나도 없어? 잠깐만, 틱이 이걸 어떻게 지킬라 그래. 바로 던져주고. 자, 살아서 가면 좋겠지만, 아, 죽었네. 자, 선물 상자 일단 던지긴 던졌거든요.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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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잘했다, 타라. 오케이, 1대1. 오, 좋아. 자, 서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번엔 안 뺏긴다. 아, 변신하면서. 안돼, 죽으면 모티스 갖고 나가겠는데 이거? 오케이, 다행이다. 자, 버텨. 아, 이거 상대방들 방어만 하네. 잠깐만, 들어가서 바로 던지면 되는데? 아, 못 던졌어. 조금 짧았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오른쪽으로 뚫으면서 들어가 봅시다. 모티스가 지금 나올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뚫으면서 들어가야 돼. 뚫으면서. 그렇지. 일단 죽여주고. 오케이. 틱은 이러면 내가 무조건 잡지. 자, 좋고요. 밑에 쪽으로 던져주고. 오케이. 0초. 오버타임. 게임 끝.
아, 진짜 너무 빡셌다. 아, 495점까지 올라갔다 계속 이기다 지다 이기다 지다 지금 멘탈 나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아, 진짜 이번 판은 이겨갖고 500점 꼭 찍기를. 이번 판만 이기면 500점인데, 아, 너무 빡센데? 잠깐만, 일단은 진짜 확실히 500점쯤 오니까 애들이 너무 잘해. 자, 일단 뚫렸네. 나이스. 이러면은 바로 갖고 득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우리 편도 뺏길 것 같은 느낌? 자, 일단은 상대방도 지금 던졌고 이거 지키는 게 낫나? 아, 좀 판단이 조금 애매모호한데? 잠깐만, 일단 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갖고 왔고, 자, 던지나요? 궁극기로. 오케이. 야, 이거 지키는 것보다 확실히 갖고 오는 게 나았다. 와, 이렇게 해서 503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아, 진짜 빡셌어. 아, 400점까지 스무스 했는데 상자깡 한번 하죠. 아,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진, 엠버, 비비 안 나오겠지? 샌디. 그리고 마지막은 아, 애드거. 그래도 다행이네, 애드거 나와서. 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아, 드디어 찍었습니다. 500점.